안녕 친구들, 마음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또 어떤 마음 이야기로 우리 친구들과 만나볼까요? 시작송에 맞춰 멋지게 자리에 앉아보세요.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마음을 나눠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에게 마음이가 어떤 이야기를 들고 왔을까요? 한번 마음이 불러보도록 할게요. 마음아 나와라.
응. 치! 안 놀 거야?
마음아, 무슨 일이야?
나 지금 안 놀 거예요.
왜? 무슨 일 있었는데?
나 아무랑도 안 놀 거예요. 흥! 미워. 싫어. 안 놀 거야.
왜? 무슨 일이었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화가 많이 나 있어? 우리 화를 잠깐 멈추고 후후 날려버리기도 했었잖아.
지금은 화난 게 아니고 미워요. 밉고, 보고 싶지도 않아요. 친구랑 안 놀 거예요. 친구가 나랑 안 논다고 막 그랬죠. 내 거 장난감 가지고 가놓고 나랑 안 논다고 막 그래요. 내 거 장난감 내가 같이 놀자고 했는데, 안 논대요. 나 친구가 나랑 안 논다고 해서 나 지금 엄청 화났어. 엄청 미워. 그리고 내가 같이 놀자고 몇 번 얘기했는데 자꾸 다른 친구랑 놀아요. 미워. 치, 나도 안 놀 거야.
응? 우리 마음이가 지금 엄청 삐진 것 같아요. 그쵸 친구들? 마음이가 대체 왜 이렇게 지금 흥, 치, 뿡 하면서 이렇게 삐져 있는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마음아, 선생님이 오늘 우리 마음이의 이 속상한 마음, 지금 삐진 마음, 뭔가 지금 퉁퉁 울퉁불퉁해진 마음, 이 마음이 뭔지 한번 알아서 너한테 올게. 마음이가 친구가 지금 안 놀아준다고 완전히 토라져 있는 것 같아요. 흥! 미워! 막 계속 밉단 말만 하고 싫단 말만 하고 안 놀 거야 라는 말을 계속 해요. 우리 친구들 때 이랬던 적 있나요? 또 친구가 놀자고 했는데 친구가 싫어 너랑 안 놀 거야! 막 이렇게 얘기했던 적도 있었나요? 맞아요. 그런 마음 들 때는 어때요? 마음이 어때요? 맞아요. 너무너무 속상하고 나도 마찬가지로 친구가 갑자기 미워지고 싫어지고 그럴 때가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미운 마음, 흥! 싫어! 치! 뿡뿡! 하고 하는 울퉁불퉁한 이런 마음을 어떤 마음이라고 하는지, 또 우리 친구들도 이런 마음을 한번 겪어봤는지 한번 우리 마음동화에서 만나보도록 할 거예요. 한번 마음동화 만나볼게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이야기 나눌 마음동화는 나랑 놀아주세요. 나랑 놀아주세요 라는 동화예요. 그런데 여기 누가 보이나요? 맞아요. 친구, 너무 귀여운 친구, 앞머리도 이렇게 잘라서 너무 귀여운 친구인데 표정이 어때요? 얼굴이 볼이 이만큼 커졌어. 볼이 이만큼 커지고 입술은 삐죽, 그리고 눈은 째려본 눈이 돼서 지금 얼굴에 나 지금 엄청 화났거든, 나 엄청 삐졌거든, 나랑 말도 걸지 말아줄래? 막 이런 표정으로 지금 손은 또 이렇게 깍지 끼고 지금 이런 표정인 것 같아요. 응? 비슷한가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따라해볼까요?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지금 뭔가 되게 화가 났어요. 그죠? 그리고 옆에 어떤 게 보이나요? 휴지가 보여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구겨져 있어요. 울퉁불퉁 구깃구깃 막 구겨져 있네요. 마치 우리 친구가 지금 너무 속상해서 우리 친구 마음이 구겨진 것처럼 막 짜증나! 그래서 확 버린 그런 휴지 같아요. 그쵸? 그림을 예쁘게 그렸는데 뭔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막 이렇게 구깃구깃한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이 그림을 누구한테 주려고 했는데 주려고 한 친구나 주려고 한 선생님이나 엄마 아빠가 나랑 안 놀아줘서 이렇게 막 구겨서 이렇게 휙 버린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한번 그러면 우리 나랑 놀아주세요. 마음동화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 퉁퉁이가요, 아빠한테 같이 가서 놀자고 하고 있어요.
아빠, 지금 나랑 같이 놀아요.
아빠 지금 바쁜데 어쩌지? 퉁퉁이가 엄마한테 가네요.
엄마, 엄마, 나랑 같이 놀자.
응? 미안하지만 지금은 함께 놀아줄 수가 없구나. 엄마가 지금 바쁜 거 보이지?
너무 심심해.
우리 퉁퉁이 지금 심심해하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이랬던 적 있나요? 맞아요. 놀고 싶은데 엄마 아빠 바빠가지고 보지도 않고 막 아빠는 일하고 엄마는 청소하고 그러면 심심해요, 너무.
아무도 나랑 놀아주지 않아. 내 마음도 몰라주고.
우리 지금 퉁퉁이는요, 지금 속상해서 이렇게 이불 속으로 들어갔어요.
흥, 아무도 나랑 놀아주지 않고, 흥, 아무도 나랑 얘기해주지도 않고.
곰돌아, 너도 심심하지?
나도 심심해. 누가 나랑 놀아주는 거야?
엄마 미워, 아빠도 미워, 친구도 미워,
아무도 안 놀 거야.
퉁퉁이가 어디 갔는지 숨어버렸어요. 여기 커튼 뒤에 숨었나? 뿅? 없네.
의자 뒤에 숨었나? 어? 없네. 문 뒤에 숨었나? 어? 장롱 안에도 없네. 그러면 여기 숨었나? 어? 여기 퉁퉁이가 있었네. 퉁퉁아, 너 계속 찾았잖아.
흥, 안 놀 거야. 아무도 안 놀아.
아빠가 망가졌던 장난감을 고쳐주느라고 잠깐 일하고 있었던 거야. 많이 기다렸지?
우와, 내 로봇 장난감 아빠가 고쳐줬네.
엄마는 퉁퉁이가 좋아하는 오므라이스 만드느라고 아까 부엌에 있었던 거야.
우와, 빨리 먹어보고 싶다.
우와, 우리 엄마 아빠가 퉁퉁이랑 놀아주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퉁퉁이를 위해서 장난감도 고쳐주고 퉁퉁이랑 함께 먹으려고 오므라이스를 만든 거였네요. 미운 마음이 왜 자꾸 점점 자라는 걸까요? 맞아요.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나를 신경 쓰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나 혼자 놀아야 된다라는 속상한 마음 때문에 미움은 자꾸자꾸 자랐어요. 그런데 미운 마음이 가시처럼 쭉쭉쭉쭉쭉쭉쭉 자라면 어떻게 돼요? 내 몸에 뾰족뾰족 미운 가시가 보이지 않게 자라나요. 그 미운 가시가 자꾸 다른 사람도 찌르고 내 마음도 찔러요. 그리고 또 어떤가요? 또 돌멩이처럼 딱딱해져서 누가 말만 걸어도 싫어! 하지마! 안 놀 거야! 자꾸 밀쳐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어땠었나요? 맞아요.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었고 또 나를 신경 쓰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 나를 사랑해서 나를 위해 시간을 쓰고 있으셨던 거예요. 엄마 아빠도 바쁠 때가 있고 또 우리 선생님이나 친구도 다른 것을 할 때가 있는데 그래서 나를 못 볼 때도 있는 거였던 거죠. 우리 친구들이 놀기 싫고 일부러 안 놀려고 그랬던 게 아니라는 거. 그것을 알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사랑의 마음이 쑥쑥쑥쑥 자라났어요. 미운 마음이 삐쭉삐쭉삐쭉삐쭉 막 올라오고 있는데 사랑하는 마음, 고마운 마음, 알고 보니까 나를 좋아해서 그런 거였네 라고 알게 되니까 미운 마음이 어떻게 됐어요? 뾰로롱 사라진 걸 볼 수 있었어요. 자, 그럼 우리 퉁퉁이가 이 마음동화 안에서 어떻게 이 사랑의 마음으로 미움을 이겨냈는지 또 미움을 감싸 안아 주었는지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나랑 놀아주세요. 곰돌이와 놀던 퉁퉁이는 이내 심심해졌어요.
아이, 심심해. 더 재밌는 게 없을까?
퉁퉁이는 아빠와 같이 놀기 위해 아빠가 계신 방문을 활짝 열었어요.
<laughs> 아빠, 우리 같이 놀아요.
아, 어쩌지? 아빠는 지금 바쁜데. 엄마에게 가서 말해볼래?
네.
아, 심심해.
실망한 퉁퉁이는 엄마가 계신 부엌으로 향했어요.
엄마, 우리 같이 놀아요.
미안하지만 지금은 함께 놀아줄 수 없구나. 찌개가 보글보글 끓고 있거든. 아빠, 엄마 모두 함께 놀아줄 수 없자 속이 상한 퉁퉁이는 깜깜하게 불이 꺼진 놀이방으로 향했어요.
아빠, 엄마 모두 나랑 놀아주지 않아. 내 맘도 몰라주고 마음이 속상해. 곰돌아, 너도 심심하지? 토끼야, 너도 내 맘 알지?
어? 퉁퉁이가 보이지 않아요. 어디 갔을까요?
퉁퉁이가 어디 갔지? 여기에 없네.
여기에도 없어요.
옷장 안에도 없네.
퉁퉁아, 여기 있었구나.
한참 찾았잖니. 걱정했어, 퉁퉁아.
흥, 엄마 미워. 아빠도 미워.
아빠가 망가졌던 퉁퉁이 장난감을 고쳤단다. 많이 기다렸지?
우와, 내 로봇 장난감.
퉁퉁아, 엄마는 퉁퉁이가 가장 좋아하는 오므라이스를 만들었어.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laughs> 기다려줘서 고마워.
<laughs> 엄마, 아빠, 사랑해요. 우리 같이 오므라이스 먹고 신나게 놀아요.
<laughs> 하하하.
<laughs> 퉁퉁이 마음에 가득했던 미움이 어느새 저 멀리 사라졌어요.
나랑 놀아주지 않는 것 같아서 속상하고 울퉁불퉁해지고 입이 삐죽 나와서 흥, 나 안 좋아하는 거야. 나를 싫어하는 게 분명해 라고 오해했었던 그 마음이 알고 보니까 나를 사랑으로 기다려주고 나를 위해서 챙겨줬던 마음이라는 걸 알고 나니까 이제 슉슉슉슉 사라지고 같이 함께 신나게 놀 수 있었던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내가 친구들이 지금 나랑 안 놀아줘서 속상해요. 엄마 아빠가 나랑 안 놀아줘서 나 엄마 아빠 미워요 라고만 생각하지 않고 내 마음에 구겨지고 속상한 마음, 이 미운 마음을 훌훌 털어버리고 사랑으로 안아줄 수 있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왜 나랑 지금 놀아줄 수가 없을까? 왜 친구는 나랑 지금 안 놀아주려고 할까? 뭐를 하고 싶어 할까? 이렇게 생각한다면 훨씬 미운 마음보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속상하고 구겨지고 삐쭉삐쭉 화가 나고 흥, 치, 뿡! 하고 소리 지르고 싶은 이 마음, 이 마음은 바로 미움, 미움이라고 한대요. 미움을 뭐라고 말할까요? 속상하고 구겨진 마음이라고 해요. 미운 마음은 내 안에서 나를 몰라주고 나랑 안 놀아주고 내 속도 모르고 맘도 모르고 저렇게 나랑 나 미워 이런 마음 생길 때 그런 속상한 마음이랑, 그래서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 혼자 있고 싶고 어두운 방 안에서 그냥 혼자 씩씩하고 싶은 이 마음, 구겨진 마음이 미움이라고 하는데요. 퉁퉁이처럼 사랑으로 다시 감싸 안아줄 수 있는 마음이 다시 미움을 이기는 힘이에요. 뭐라고요? 미움을 이기는 힘. 속상하고 구겨진 마음을 사랑으로 안아줄 수 있는 마음의 힘. 바로 미움! 미움을 이기는 힘이라고 한답니다. 노래로 함께 배워볼까요?
울퉁불퉁 울퉁불퉁.
미움, 미움. 속상하고 구겨진 마음을 사랑으로 안아줄 수 있는 마음의 힘. 미움.
친구들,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울퉁불퉁 울퉁불퉁.
미움, 미움. 속상하고 구겨진 마음을 사랑으로 안아줄 수 있는 마음의 힘. 미움.
속상하고 구겨진 마음, 구겨져서 울퉁불퉁해진 마음을 사랑으로 안아줄 수 있는 마음. 그 마음이 바로 미움을 이기는 마음의 힘이래요. 우리 친구들이 친구가 나랑 놀아주지 않고 엄마 아빠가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을 때 속상하고 미워서 흥! 안 보고 싶고 안 놀고 싶고 또 삐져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싶을 때, 그때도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해주는 부모님, 또 나랑 같이 놀고 싶어하는 친구의 마음을 한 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니구나, 다시 한번 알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이 흥, 안 놀아, 미워, 싫어하고 있을 때에도 부모님은 걱정해서 우리 친구들이 어디 있는지 곳곳을 찾아다녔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친구들을 언제나 사랑하고 언제나 함께하고 싶어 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길 바래요. 그래서 미운 마음이 점점 점점 자라지 않도록 사랑의 마음으로 꼭 감싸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또 미움의 마음이 훌훌 사라지고 사랑의 마음이 반짝반짝 빛나는 친구가 누군지 보면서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빨주노초 파남보 마음 빛깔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의 힘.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야.